여러분 안녕하세요. 되게 오랜만에 영상으로 만나 뵙게 된 것 같은데 요즘 많은 분들이 이제 모더나 백신을 맞는 것 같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제가 찍었던 모더나 영상을 보시고 되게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고 이제 많이 봐주시는 것 같아서 제가 이제 1차랑 2차랑 뭐가 달랐는지 제가 겪었던 경험담을 한번 얘기를 한번 해볼까 하는데요. 사실 저는 4주 간격으로 모더나를 맞는 게 가장 좋다고 하는데 4주 차에는 제가 뮌헨에 가야 될 일이 있어가지고 결혼식 때문에 저는 5주가 지나서 맞은 상태였고, 지금 이제 이번 주말이 되면은 맞은 지 15일이 돼서 이제 완벽하게 항체가 생겼다라고 인정이 되는 그런 지점에 이르렀습니다. 그래서 제가 겪었던 1차랑 2차 어떤 점이 달랐는지, 그리고 제가 겪은 부작용은 어떤 게 있는지 말씀을 드릴까 하는데요. 1차 같은 경우는 제가 맞고 나서 한 5시간 정도 지나고 나서부터 좀 증상이 왔어요. 팔 아픈 건 정말 당연했던 거고, 팔은 정말 들을 수 없을 정도로 되게 아파가지고 팔을 한 이틀 정도 제대로 사용을 못했던 것 같고, 열 같은 경우는 열이 살짝 나긴 했어요. 저는 한 미열로 37.2도? 3도까지 올랐던 상태였고 약간의 몸살 기운이 있었어요. 근데 되게 엄청 아픈 정도는 아니고 살짝 몸이 좀 사근사근 아프다? 약간 몸살기가 오는 것 같다? 약간 이런 느낌이 들 정도로 되게 경미한 몸살 기운이었어요. 그래서 약을 먹으면은 바로 한 10분에서 20분 안에 약 기운이 돌면서 괜찮아지는 그런 정도의 되게 경미한 몸살 기운이었어요. 그런데도 제가 한동안 요즘 아픈 적이 없다 보니까 그것도 되게 아프다고 느꼈었어요. 그리고 두통도 저는 조금 와가지고 두통이랑 약간의 미열 그리고 약간의 몸살 기운이 있었다, 이 정도로 넘어갈 수 있었는데, 사실 모더나를 맞으시던 분들 중에서 이제 1차에 아프고 나면은 2차에는 안 아프다라는 얘기를 되게 들었었어요. 그래서 아, 나는 1차에 그래도 아팠던 편이니까 이제 2차는 안 아프겠지라는 생각을 하고서 이제 2차를 맞으러 갔는데, 2차는 조금 달랐던 게 1차는 주사를 맞을 때도 별로 아프다는 느낌은 안 들었는데 2차는 주사를 맞는 순간부터 팔이 뻐근해지는 게 저는 느껴졌어요. 그래서 팔이 맞자마자 바로 뻐근해지는 게 느껴졌고, 아, 되게 팔이 금방 뻐근해지는구나 라는 느낌이 들었고, 주사 자체도 1차보단 더 아팠던 느낌이에요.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제 느낌인지 모르겠는데 그냥 제가 느낀 솔직함은 2차 주사 자체가 더 아팠고요. 그 다음에 근데 팔이 전체적으로 더 아팠던 건 1차 때 더 아팠던 것 같아요. 2차 때는 그래도 바로 막 팔도 돌릴 수 있고 이렇게 움직일 수 있었는데 1차 때는 진짜 아예 들어 올리지도 못했거든요. 근데 2차 때는 좀 뻐근하긴 한데 아예 못 쓸 정도로 1차 때보다 안 아팠어요. 그래서 아, 팔은 좀 덜 아프구나, 이제 덜 아픈가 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저는 이제 부작용 증상이 나타난 게 8시간에서 9시간 그 사이부터 나타나기 시작했어요. 사실 그 전까지는 열도 안 나고 팔도 별로 안 아프고 아무런 증상이 없어서 아, 내가 1차 때 아팠으니까 이제 2차 때는 안 아프고 넘어가는가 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한 밤 8시, 9시 정도 되니까 갑자기 증상이 나타나기 시작했어요. 왜냐면 제가 2차는 오후 12시에 맞았거든요.
그래서 딱 8시에서 그 9시 넘어 시간 사이에 증상이 나타나기 시작했는데, 첫 번째는 열이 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저는 최고로 열이 많이 났을 때는 37.5도까지 찍어서 열이 되게 높은 편 아니었는데 그렇다고 해서 되게 낮은 편도 아닌 약간 되게 애매한 상태로 열이 나기 시작했는데, 열이 나는 것보다 저를 더 힘들게 했던 거는 몸살 기운, 근육통이었어요. 정말 근육통이 너무너무너무너무 아팠어요. 그래서 제가 자다가 한 잠을 3번 정도 깨서 약을 먹을 정도로 근육통이 너무 심했어요. 왜냐하면 몸살 기운 되게 강하게 나면, 몸살 굉장히 심하게 걸리면은 이렇게 스치기만 해도 몸이 되게 아프잖아요. 저는 진짜 그럴 정도로 되게 몸살 기운이 강하게 왔어요. 몸살처럼 근육통이. 그래서 정말 그 손가락 마디마디 관절관절이 다 아픈 느낌이어가지고 약을 먹고 자는데도 새벽에 한 두세 번 정도 깰 정도로 정말 아팠거든요. 그래서 그 첫째 날 맞은 밤에는 진짜 잠을 설쳤어요. 그래서 원래는 그 전까지는 아, 괜찮으니까 그 다음 날에 이제 어학원에 가서 수업을 들어도 되겠다라고 생각했는데 못 들었습니다. <laughs> 진짜 너무 아파서 침대에서 일어날 수가 없었고 그 전날 밤에 잠을 제대로 못 자가지고 정말 너무 피곤한 상태였어요. 그래서 저는 이틀 날에는 몸살 기운이 조금 줄어들긴 했는데 두통이 이번에 되게 심하게 왔어요. 둘째 날에는 두통이 너무 심해가지고 그냥 여기가 아픈 게 아니라 진짜 뒷골부터 좀 아픈 느낌? 되게 다른 느낌의 두통이었어요. 그래서 약간 이게 편두통이랑 비슷하다고 해야 되나? 약간 그런 느낌으로 제가 평소에 두통이 오면 한 여기가 아프다고 느껴지는데 이번에 왔던 두통은 약간 뒷골? 뒤쪽에서부터 머리가 아픈 느낌이 들었어요. 그리고 약을 먹어도 약이 되게 잘 듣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파라세타몰보다는 이부프로펜이 더 잘 들어가지고 이부프로펜을 더 많이 먹었는데 저랑 상담하셨던 의사 선생님분도 저한테 이부프로펜을 먹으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부프로펜을 먼저 먹고 그 다음에 파라세타몰 먹고 이런 식으로 교차로 복용을 해서 먹었던 상태였고요. 근데 결과적으로 약이 그렇게 썩 잘 듣지는 않았어요. 1차 때는 먹으면은 되게 바로 좀 통증이 가시는, 고통이 가는 그런 느낌이었는데 2차 때는 솔직히 말해서 약이 잘 듣진 않았어요. 그래서 약을 먹어도 잠이 들기가 좀 힘들었고 굉장히 좀 힘들었었습니다. 그래서 이틀째까지 굉장히 아팠었고 <laughs> 그 다음에 이제 3일차부터 좀 괜찮아졌어요. 그래서 3일차부터는 좀 아, 다닐만 하다, 좀 살만하다 이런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겪었던 부작용의 총 정리를 해보자면은 1차 때는 미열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가벼운 근육통, 그 다음에 가벼운 두통이 있었는데 2차 때는 약간 더 높은 열이 났었고 그 다음에 굉장히 심한 근육통과 그 다음에 굉장히 심한 두통이 왔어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솔직히 사람마다 듣는 약이 다 다르거든요. 그래서 혹시 모르니까 약을 파라세타몰 계열 하나랑 그리고 이부프로펜 둘 다 준비를 해두시는 거를 저는 추천해드리고, 이제 한번 드셔보시고 아프실 때 드셔보시고 더 잘 듣는 걸로 드시는 거를 추천해드리는데 굉장히 아프더라고요. 전 진짜 굉장히 아팠었어가지고 좀 약 같은 거를 미리 구비를 해두시고 맞는 걸 추천해드리고요. 이제 저도 이제 상담받을 때 의사 선생님께서 뭐 심장 쪽이나 그런 게 좀 아프다라고 하면은 바로 병원을 오라고 하셨거든요. 그래서 조금이라도 심장이라던가 조금 이상한 증상이 있으시면은 바로 병원에 가시는 거를 추천해드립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짧지만 제가 겪었던 모더나 백신 후기를 짧게 정리를 해드렸는데요. 도움이 되시길 바라고 오늘 영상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